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하는 영상입니다. 사미 먹갈치고요. 크기 차이 있어요. 사미. 지금 알이 가득 찬 것도 있어요. 그래서 포장할 때 신경 쓰는데 받았을 때 위에 얼음 눌리니까 배가 좀 터질 수도 있어요. 이런 것은 깨끗한데. 사미 오미고요. 띠먹갈치입니다. 뒤집어서 속시알을 지금 볼게요.
너무 좋은데?
속시알, 우시알 약간 차이 있는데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. 일부 배 터진 것도 좀 섞여 있어요. 이십 킬로그램 나옵니다. 마리수 세어볼게요. 이게 한 상자가 아니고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및 무게 차이가 약간 있어요. 정확하진 않습니다. 근데 큰 차이는 안 나요. 이십 킬로그램 한 상자에 구십육 미 올라가요.
크네.
참돔, 삼치, 백조기, 참돔, 군평생이 잡어고요. 각시서대, 아귀, 전갱이, 서대고요. 백재기, 붕장어입니다. 그다음 한치예요. 한치 크기별로 사이즈가 있습니다. 근데 섞어서 그냥 오늘은 판매할게요. 우럭, 돌돔, 참돔, 서대, 군평생입니다. 열기인데 선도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. 선도 나쁜 거랑 좋은 거랑 섞여 있어요. 손질해서 보낼게요. 이십삼 센티미터 내외입니다. 크기 차이 있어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
알지?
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